요것도 있고 청진기 있고 파타봉 있고 돈도 있고 소리 뭐야? 실도 있고 뭐해? 집어봐. 집어봐. 어, 뭐해?
싫어?
아니라.
싫어?
뭐야?
뭐 집을래?
어. 제주도 가는 중. 아빠가 태워다 주고 있어요. 소라. 아이고, 엄마 아빠랑 제주도 가네. 아빠 품에서 잠이 들었어. 날씨가 좋습니다.
조심히 가세요.
바이바이.
뭔 짐이 이렇게 많아.
바이바이.
가자 가자.
갈게.
잘 갔다 와요. 예, 다녀오겠습니다.
어.
감사합니다. 소리 안녕.
바이바이. <laughs>
교통약자로 갑니다.
소라. 솔.
소라 먹어야지.
소리도 안 먹는 중. 이솔 어디가? <laughs> 잼잼잼잼잼잼. 안녕. 안녕. 안녕.
학원에야.
슈. 기분 좋아졌어. 탁송 보낸 모비. 자리 짜잔. 도착해서 시원한 통풍 시트를 하고 가는 중.
얼마인데?
어이구. 서울 여기 어디야?
와, 선풍기도 진짜 예쁘다. 이게 뭔지 선풍기.
서큘레이터.
서큘레이트.
서큘레이터.
응.
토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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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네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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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 니네 아빠도 토끼.
<laughs> 뭐야? 그렇구나.
지나가는 코스야. 성산에서
아이고.
원래 성산이 해물뚝배기가 성산에서 시작했어.
아유, 잘 먹네. 그래?
음.
정말 높은 산마 산마야, 근데. <laughs> 오, 사진 찍어.
아이고 잘한다. 응. 또 진짜 좋아.
와, 자기야 진짜 멋있어. 강캐올레국수,
먹어봐요.
보말 칼국수.
자, 이거 청양고추 좀 더 먹어 넣어서 먹으면 더 고소해.
면을 좀 빼야 돼.
닭도 들어있어.
지금은 어니스트 밀크 가는 중.
아이스마크 갑니다.
슉. 귀여워.
소울이 왜 화가 났어요?
하면 먹고 아이스크림. 무슨 송 이거는 얼룩소 송아지 송아지 여기 세 마리 갖다 놓는 거야.
어. 여기는 스누피 가든 숲이에요. 소스.
장난 아닙니다.
장난 아닙니다.
들길이야. 왜 끝 판매 끝.
좋아요, 서울. 그치?
오. 말아먹는 거 네, 감사합니다.
네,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아이고, 우리 생일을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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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일을 축하합니다.
서울아, 뭐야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.
소울이 안녕하세요.
잘한다.
소울이 아우 잘한다.
안녕하세요.
아우 잘 걷는다. 아유 잘 걷는다.
<laughs>
이제 슬슬 요령이 더 생겼어.
안녕.
안녕. 잘 먹고 갑니다.
한쳤네. 잘 먹고 갑니다. 슈.
백칠십 정도뿐이 안 됐어요.
네, 네.
성인 평균 신장이니까. 아, 저.
비면을 하셔야 될 것 같아서.
어.
안녕.
안녕, 안녕하자.
<laughs> 어, 안녕.
건강하게 살아. 또 보자. 빠이빠이.
빠이빠이. 승마 안녕. 이솔. 우와. 아빠.
소울 아빠 봐야지. 소울 아빠.
안녕. <laughs> 돈사돈. 어.
어?
예, 될 수 있는 거 있어요. 더 안쪽으로 들어오세요.
예. 오. 쏘리. 여기는 멋있는 석조 아래.
성 있어. 왜 오름인가?
우리의 마지막 일정 끝. 베스트 웨스턴 안녕. 가자.
집에 가자.
제주에서의 마지막.
마지막.
<laughs> 제주여행 재밌었나요? 소리 제주여행 재밌었나요? 크크. <laughs> 웃어봐 소울아 좀. 소울이는 자고 있어요.
슈?
소울이 가자.